부산 동래구에 위치한 유명 피부과 미오클리닉에서 최근 출시한 헤어마스터 파워 캡슐은 중년 남성들 사이에서 기적의 탈모약으로 불리며 화제를 모았다. 2주 복용만으로 눈에 띄는 머리카락 증가를 체험했다는 후기들이 인터넷에 쏟아졌다. 특히 TV 교양 프로그램에서 해당 제품을 소개하면서 전국적으로 주문이 밀려드는 기현상이 발생했다. 그러나 3주 차부터 부산 일대의 병원에 눈이 흐릿해졌다. 두피가 가렵고 고름이 생긴다. 평소 없던 두통이 발생한다는 환자들이 몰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단순한 알레르기 반응으로 치부되었지만 피해자가 수십 명으로 늘자 보건당국이 조사에 착수했다. 이때 강민호 58는 우연히 이 사건을 접했다. 전직 형사였던 그는 퇴직 후 작은 탐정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었고 의료 과실과 관련된 사건에는 유독 관심이 많았다. 더군다나 피해자 중 한 명이 그의 고등학교 동창이었기에 개인적인 분노도 작용했다. 그는 이정숙 55 원장을 찾아가 자초지종을 들었다. 이 원장은 직접 이 치료제를 개발한 제조사 한성바이오텍에 문의했지만 그들은 이미 연락이 끊긴 상태였다. 제조사 대표는 해외로 출국한 지 오래였고 한국 법인도 폐업 처리된 상태였다. 단순한 유통 사기라기엔 너무 정교했어요. 성분에 대해 의심이 듭니다. 이정숙의 말에 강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들은 해당 치료제의 주요 성분인 HRX-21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 물질은 원래 가축의 털 성장을 유도하기 위한 동물용 약품이었고 사람에게 장기간 투여 시 면역계 이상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는 해외 연구 결과가 존재했다. 왜 이런 위험한 물질이 아무런 검증도 없이 인간용 의약품에 사용되었을까? 강민호는 자신의 전직 경찰 시절 네트워크를 동원하여 한성바이오텍의 실체를 추적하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해당 회사가 이전에도 건강보조식품 사기로 벌금형을 받은 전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문제는 당시에도 법망을 피해가며 회사 명의를 자주 바꾸는 수법을 써왔다. 강민호는 이번 사건이 단순한 부작용 사건이 아닌 명백한 사기와 인체 실험일 가능성을 확신하게 된다. 이제 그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하기로 마음먹는다.
강민호가 헤어마스터 파워 캡슐 사건을 조사하던 어느 날 그의 조카 김영희 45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다. 삼촌, 우리 미용실 고객 중 한 분이 갑자기 실종됐어요. 연락도 안 되고 가족들도 행방을 몰라요. 김영희가 운영하는 미용실은 부산 서면에서 중장년층 여성들에게 인기가 높았으며 실종된 여성은 61세의 전직 유치원 원장 이정혜 씨였다. 이정혜 씨는 최근 심각한 탈모로 고민하며 김영희에게 상담을 요청했고 김영희는 이전 고객들 사이에서 평판이 좋던 헤어마스터 파워 캡슐을 추천했던 상황이었다. 저 때문일 수도 있어요. 제가 소개한 약인데 혹시 그것 때문에. 김영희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강민호는 이정혜 씨의 자택을 찾았다. 식탁 위에는 개봉되지 않은 치료제와 함께 두통이 심해 잠을 못 잔다는 메모가 남겨져 있었다. 그가 확인한 CCTV에는 이정혜 씨가 새벽 시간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집을 나서는 장면이 마지막이었다. 이후 행방은 묘연했다. 강민호는 박철수 62와 함께 실종 사건을 병행 조사하기 시작했다. 박철수는 은퇴한 기자였지만 여전히 탐문 능력은 살아있었다. 그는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치료제 복용 후 이상 반응이나 실종을 호소하는 글들을 수집해오고 있었다. 놀랍게도 전국적으로 유사 사례가 서너 건 발견되었으며 모두 5070대였고 공통적으로 헤어마스터 파워 캡슐을 복용 중이었다. 박철수는 제보자 중 한 명인 65세 여성의 가족을 만나러 갔다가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된다. 약 먹은 뒤 자꾸 귀신 소리를 듣는다고 했어요. 병원에서는 정신과 상담을 권했지만 이건 무언가 잘못된 거예요. 제보자의 딸은 불안에 떨며 증언했다. 강민호는 이 사태가 이미 단순한 부작용이나 사기가 아닌 사람의 신경계나 정신 상태까지 영향을 미치는 물질의 존재를 암시한다고 보았다. 특히 실종 직전의 사람들 모두가 유사한 불안, 환청, 불면증을 호소한 점에서 심각성을 느낀 그는 이 문제가 전국적인 의료 범죄로 확대될 수 있다고 판단한다. 한편 김영희는 미용실 고객 중 또 다른 탈모 치료제 복용자에게서 최근 기억이 잘 안 난다며 예약을 취소하겠다는 연락을 받는다. 그 고객 역시 연락이 끊긴 상태로 실종 신고가 접수된다. 강민호는 이 모든 사건의 배후를 반드시 밝혀내겠다는 결심을 다진다. 강민호는 실종 사건과 탈모 치료제 사이의 연관성을 쫓던 중 예기치 못한 인물을 발견하게 된다.
바로 그의 이웃이자 평소 친분이 있던 최병호 60였다. 그는 부산 진구에서 오래된 부동산 중개업소를 운영하고 있었고 은퇴자나 중년 부부들에게 조용한 노후 주택을 소개해주는 것으로 유명했다. 하지만 최근 그의 거래 기록을 살펴본 강민호는 이상한 점을 느꼈다. 최병호가 최근 2달 사이에 고가의 부동산을 3채나 매입한 것이다. 모두 폐업한 병원 건물, 한때 건강식품 업체였던 상가, 그리고 불법 시술 의혹이 있었던 개인 클리닉 자리였다. 이곳들은 공통적으로 모두 의료나 건강 분야와 관련이 있었고 이미 폐쇄된 상태였다. 그는 그 건물들에 대해 그냥 투자용이에요. 은퇴 후 임대 사업 좀 하려고요. 라고 말했지만 강민호의 촉은 뭔가 불길함을 느끼고 있었다. 강민호는 몰래 박철수와 함께 해당 건물들을 조사했다. 폐병원에서는 의료 폐기물 박스가 정리되지 않은 채 방치되어 있었고 클리닉 건물에서는 벽장 속에서 낡은 의약품과 함께 HRX-21이 적힌 병이 발견되었다. 이건 분명 치료제에 쓰였던 바로 그 성분이었다. 이들은 즉시 이 자료들을 증거로 확보하려 했지만 다음 날 해당 장소에 누군가가 침입한 흔적이 있었고 벽장 속 물품은 모두 사라져 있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명확한 침입자 증거가 없어 사건은 미제로 처리되었다. 강민호는 직감적으로 이 사건이 단순한 불법 의약품 유통을 넘어선 조직적인 의료 범죄일 수 있다고 확신하게 된다. 그의 의심은 곧 현실로 드러난다. 박철수가 과거 한성바이오텍 대표의 이력을 추적하던 중 최병호라는 이름이 부대표 자리에 등재된 기록을 찾아낸 것이다. 놀랍게도 그는 자신의 신분을 철저히 숨긴 채 백지 위임을 통해 회사 지분과 책임을 회피한 것으로 보였다. 더구나 헤어마스터 파워 캡슐의 최초 테스트가 진행된 장소가 바로 최병호 소유의 폐업 클리닉이었다는 정황도 드러난다. 강민호는 분노와 절망 사이에서 흔들렸다. 평소 따뜻한 이웃이자 고스란히 동네 아버지 같았던 최병호가 이 모든 일의 중심에 있었다는 사실은 그를 충격에 빠뜨렸다. 이제 그는 최병호와의 정면 대결을 피할 수 없게 된다. 하지만 이 사건의 전모를 밝히기 위해선 더 깊은 곳까지 파고들어야 했다. 그리고 그는 그 진실의 끝에서 더 큰 음모를 마주하게 된다. 강민호는 박철수와 함께 수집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지방방송국 PD에게 해당 사건을 제보했다. 부산 M지역 방송국의 이서준 PD는 평소 의료비리와 사회 고발 프로그램을 담당하던 기자 출신이었고 이 사건에 큰 흥미를 보였다.
이들은 즉시 취재를 시작했고 제약사 대표, 피해자 가족, 그리고 전문가 인터뷰를 차례로 진행해 방송 제작을 준비했다. 하지만 방송국 내부에서 알 수 없는 제동이 걸리기 시작했다. 방송 예고편이 송출되기로 했던 날, 갑자기 편성표에서 해당 프로그램이 삭제되고 관계자들에게는 함구령이 내려졌다. PD 이서준은 윗선에서 누군가 강하게 압박을 넣은 것 같다며 분노했다. 강민호는 이 사태가 단순한 의료 사기가 아닌 거대한 이해관계가 얽힌 구조적 비리임을 직감한다. 그는 제보자 중 한 명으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는다. 강 탐정님 조심하세요. 누가 감시하고 있어요. 저도 경고받았습니다. 익명의 목소리는 심각한 위협을 느끼게 했다. 그 무렵 박철수는 충격적인 사실을 입수하게 된다. 탈모 치료제의 제조와 유통을 관리했던 중간 회사의 회계 담당 직원이 최근 사망한 채 발견된 것이다. 경찰은 심근경색에 의한 자연사로 처리했지만 박철수는 사건 현장에서 수상한 문서를 하나 확보했다. 문서에는 기밀 환자 임상 결과, 재사용 성분 배합 비율 등이 적혀 있었다. 무엇보다 강민호가 추적하던 HRX-21과 관련된 테스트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었다. 박철수는 그 자료를 분석하며 해당 성분이 애초에 사람 대상 임상 실험을 거치지 않은 채 시중 유통되었음을 밝혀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관련 연구 논문이 조작되었으며 논문 저자로 등록된 의사 중 일부는 존재하지 않는 가명이었다. 이제 강민호는 명백한 증거를 들고 검찰 고발을 준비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배신을 경험하게 된다. 이정숙 원장이 갑자기 연락을 끊고 자신이 운영하던 클리닉을 폐쇄해버린 것이다. 그녀는 제조사로부터 거액의 자금을 받았고 결과적으로 제품의 일부 성분을 알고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다. 정숙이 내가 대체 왜? 강민호는 믿고 의지했던 친구의 배신에 말문이 막혔다. 이정숙은 마지막으로 메시지 한 통만 남겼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었어. 민호야, 나도 무서웠어. 그녀는 사라졌고 연락이 두절되었다. 고발도 방송도 모두 막힌 상황. 강민호는 자신과 박철수가 마지막 남은 진실의 수호자임을 자각한다.
그가 가진 건 이제 수첩 한 권과 폐병원에서 수거한 의문의 병 한 병, 그리고 사라진 사람들의 명단이었다. 부산 변두리의 한 요양병원에서 근무하던 간호사 김세정이 강민호에게 익명의 메일을 보냈다. 메일에는 실종된 분 중 몇 명이 우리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모두 가족 없이 입원했고 이상 행동을 보입니다. 라는 문장이 있었다. 첨부된 파일에는 환자 리스트와 함께 강민호가 수소문하던 실종자들의 이름이 명확히 적혀 있었다. 강민호와 박철수는 병원으로 향했다. 시설은 외부인 출입이 제한된 폐쇄형 요양병원이었고 입구에서부터 삼엄한 경비가 지키고 있었다. 어렵사리 내부 직원으로 위장 취재한 박철수는 며칠 뒤 그들이 찾던 이정혜 씨가 병동 3층의 특수관찰실에 입원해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이정혜 씨는 그들을 알아보지 못했다. 눈빛은 공허했고 대화 중간중간 단어를 잇거나 반복했다. 정신적인 충격이나 뇌신경계 손상 가능성이 의심되는 상태였다. 병원 측은 치매 초기 증상이라며 입을 다물었지만 강민호는 그게 진실이 아님을 직감했다. 이정혜 씨가 입원한 병실 서랍 속에는 작은 수첩 하나가 숨겨져 있었다. 수첩엔 복용 당시의 증상 기록과 함께 뇌 안에 무언가가 나를 움직이는 기분이다라는 문장이 반복되어 적혀 있었다. HRX-21의 부작용이 단순한 신체 반응을 넘어선다는 충격적인 단서였다. 박철수는 병원 내에서 몰래 확보한 의료 기록 중 HRX 투여 후 행동 모니터링 보고서라는 문서를 발견한다. 그 안엔 환자들의 증상, 반응, 복용 시기까지 자세히 기록돼 있었고 일부 페이지에는 이정숙 원장의 서명이 있었다. 그녀는 단순한 협력자가 아니라 실험 자체에 관여했던 주체였던 것이다. 이 사건의 심각성은 이제 사회적 문제를 넘어서 국가적 파장을 불러올 만한 수준이었다. 강민호는 다시 언론에 제보를 시도했지만 이번에는 그조차도 위협을 받는다. 누군가 그의 사무실에 침입한 흔적이 있었고 차량 블랙박스는 정체불명의 인물에 의해 포맷돼 있었다. 이제 끝까지 간다. 강민호는 마음을 다잡았다. 그는 피해자 가족들과 접촉을 시작했고 서서히 공론화 작업에 들어갔다. 고발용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으며 박철수는 국회의원 보좌관 시절 인맥을 통해 국정감사 청문회 자료로 사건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진실을 알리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경각심 있는 진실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강민호는 이정혜 씨의 수첩에 적힌 내용을 다시 들여다보며 한 문장에 눈길이 멈췄다. 금정산 뒤 연구소. 검은 옷 입은 사람들. 그는 즉시 박철수와 함께 금정산 근처 폐건물 지대를 탐색하기 시작했다. 과거 군부대 보급 창고로 쓰이던 곳은 현재 사유지로 등록되어 있었고 입구에는 무단 출입 금지 팻말이 붙어 있었다. 그러나 그 안은 텅 빈 폐건물이 아니었다. 폐쇄된 듯 보였던 입구 뒤편에는 외부와 연결된 지하 계단이 존재했고 그 끝에는 실험 장비와 전자기기들로 가득한 공간이 펼쳐졌다. 박철수는 입구의 CCTV와 기록 장치에서 최근 영상 일부를 확보했는데 영상 속에는 누군가가 실험복을 입고 출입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그 영상에서 이정숙이 확인되었다는 점이었다. 그녀는 실종되었다고 알려졌지만 사실 이 비밀 연구소에서 여전히 활동하고 있었다. 과거 그녀의 클리닉에서 실험이 시작된 이후 그녀는 자발적으로 이 프로젝트에 깊숙이 참여해왔던 것이다. 강민호는 다시 이정숙에게 연락을 시도했고 며칠 뒤 그녀는 뜻밖에도 스스로 연락을 해왔다. 민호야. 이제 너도 다 알게 되었구나. 그녀의 목소리는 한없이 지쳐 있었고 내면의 갈등이 느껴졌다. 그녀는 만남을 요청했고 두 사람은 과거 함께 다녔던 대학병원 옆 벤치에서 재회했다. 그들은 처음엔 단순히 탈모 치료 성분을 찾는다고 했어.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 뇌를 자극해 특정 기억을 지우거나 조작하는 실험이었다는 걸 알게 된 건 너무 늦은 뒤였지. 이정숙은 연구소를 떠나려 했지만 이미 그녀는 깊숙이 협박과 계약에 얽혀 있었고 거액의 자금이 그녀 가족에게 흘러들어간 사실이 발목을 잡았다. 내가 뭔가 잘못한 건 알아. 하지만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 이 실험은 계속돼선 안 돼. 그녀는 강민호에게 비밀 연구소와 관련된 USB를 건넸다. 그 안에는 치료제의 원성분 분석 데이터, 실험 대상자 리스트, 각종 허위 문서, 그리고 정부 기관과 유착한 제약 로비스트의 명단이 담겨 있었다. 강민호는 이 자료를 마지막 증거로 삼아 전국 단위의 고발과 함께 여론을 움직이기 위한 준비에 나섰다. 이제 남은 건 진실을 세상에 내보내는 일이었다. 하지만 이정숙은 마지막 말을 남기고 다시 사라졌다.
부디 이것만은 세상에 밝혀줘. 내 죗값은 내가 치를게. 강민호는 그녀가 남긴 눈물과 USB를 가슴에 품고 마지막 싸움을 시작하려 했다. 강민호는 이정숙이 건넨 USB의 내용을 밤을 새워가며 정리했다. 박철수는 이를 영상과 기사 형태로 가공해 전국 언론사와 SNS, 익명 제보 플랫폼에 동시에 배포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했다. 우리가 가진 시간은 단 하루야. 그들이 움직이기 전에 퍼뜨려야 해. 박철수의 눈빛에는 단호함이 서려 있었다. 다음 날 새벽 HRX-21 실험, 기억 조작 약물인가? 라는 제목의 고발 영상이 전국 유튜브 채널, 페이스북, 블로그에 동시 업로드되었다. 피해자 가족들의 증언, 이정숙의 목소리 파일, 그리고 연구소 CCTV 영상까지 포함된 영상은 순식간에 조회수 수백만을 넘기며 확산되었다. 오전 9시 MBC 라디오 뉴스에서 해당 영상이 사회적 충격으로 언급되었고 정부는 긴급 조사에 착수한다고 발표했다. 질병관리청은 해당 제품의 판매를 전면 중단시켰으며 보건복지부는 이정숙의 USB 자료를 기반으로 제약사와 연루된 병원, 연구소를 전수조사하겠다고 밝혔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던 강민호는 마음이 무거웠다. 진실이 밝혀졌지만 실종된 사람들의 기억은 돌아오지 않았고 이정숙은 여전히 연락이 닿지 않았다. 그의 조카 김영애 역시 탈모약을 권유했다는 죄책감에 미용실을 잠정 폐업하고 요양 중이었다. 우리가 구한 건 진실이지 사람은 아니었어. 박철수의 말에 강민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저녁 뉴스 헤드라인에 한 문장이 떠올랐다. 60대 이상 남녀 17명, 불법 임상실험에 노출 당국, 제약사 전 대표 구속 수사 착수. 강민호는 사건의 전말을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 자서전을 집필하기 시작했다. 그 제목은 기억을 잃은 사람들, 그리고 내가 본 것들이었다. 글을 쓰는 동안 그는 수없이 이정숙을 떠올렸다. 그녀가 정말 사라졌는지 아니면 또 다른 어딘가에서 참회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시간이 흘러 치료제 사건은 전국적인 공익 제보 운동으로 번졌고 비슷한 피해를 호소하는 이들이 모여 기억 피해자 협의회를 결성했다. 강민호는 명예회장으로 추대되었고 전국을 돌며 강연을 이어갔다. 그는 강연마다 이렇게 말했다. 건강을 위한 선택이 나를 해치는 칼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치료제가 아니라 진실을 꿰뚫는 눈과 용기입니다.
그의 말은 강연장을 가득 메운 중장년 청중에게 오래도록 남았다. 박수를 받으며 무대로 올라선 강민호는 고개 숙여 인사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외쳤다. 이정숙, 내 목소리 다 전했어. 이젠 편히 쉬어도 돼. 그 순간 멀리 객석 끝에서 낯익은 그림자가 사라졌다. 회색 모자, 검은 외투. 강민호는 아무 말 없이 미소 지었다.